할머니, 오늘의 단어는 팩.
마스크 팩할 때 팩?
팩은 만들다라는 뜻이 있어요. 그럼 함께 알아봐요. <laughs> 허허이.
뭐.
물건을 만드는 건물은 뭐죠?
Factory.
Factory.
일을 만들어내는 중요한 요소?
Factor.
Factor.
일을 만들 수 있는 능력, 재능.
Faculty.
Faculty.
얼굴의 특징을 만드는 안면에.
Facial.
Facial.
일을 쉽게 만들어주는 시설?
Facility.
Facility.
꾸며서 만들어낸 이야기, 허구?
Fiction.
Fiction.
그냥 꾸며넘는 사실은 뭐죠?
Fact.
Fact.
마지막, 두 그룹 간의 다툼은?
Faction.
Faction.